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환타라고 합니다. 오늘은 공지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. 제 원래 업로드 시간이 일요일 6시인데 제가 업로드를 눌러놨는데 문제가 생겨서 그 영상이 업로드 되지 못하고 제가 실수로 파일 정리를 하다가 스크립트 리뷰 영상을 날려버렸어요. 그래서 수분 스크립트 영상이 편집까지 다 된 게 있었는데 그게 없어져 버린 상황이라서 지금 이렇게 공지 영상으로 대신합니다. 일단은 블로그에는 제가 수분 스크립트에 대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포스트를 써놨으니까 다운로드 링크는 이 영상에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불편을 끼쳐드려서 죄송하고 다음 주에는 영상이 2개가 올라갈 예정입니다. 요즘 방학을 해서 제가 마이니메이터도 제가 스스로 해보고 있는 중이라서 이벤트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것도 여러분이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지금 마이니메이터 인트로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그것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네, 이상 여기까지 환타의 공지 영상이었습니다. 정말 죄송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